당신의 오늘 기분을 맞춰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당신은 기분이 그다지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잠에서 깨면서 조금씩 기분이 좋아지더니 정오의 정점에 이르네요. 그 후 급격히 기분이 떨어집니다. 3, 4시 사이에 최저점을 찍고 나서야 기분이 좋아지네요. 밤까지 계속 기분이 업되다가 최고점에 이를 것입니다. 어떤가요? 제 그래프가 정확한가요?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코넬 대학교의 두 사회학자가 2년간 5억 개의 트윗을 텍스트 분석을 돌린 결과 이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카너먼이 900명의 여성을 심층 조사한 결과에서도 즐거운 감정은 오전 중에 좋아지다 오후에 시들해지고 저녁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와 같은 기분 그래프에 따르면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성에게 멋진 고백을 할 거라면 3, 4시에는 최악의 선택입니다. 밤에 하거나 아니면 차라리 한낮에 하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회의를 해야 한다거나 면접을 해야 한다면 오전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 사람의 기분 그래프는 일정했습니다. 상황에 따라 예외가 있을 수 있지만 명백한 패턴이 존재합니다. 세계적인 미래학자 다니엘 핑크가 책 언제 할 것인가에서 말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안다. 문제는 우리가 타이밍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것이다. 우리의 삶은 언제라는 결정의 끊임없는 연속이다. 언제 직장을 바꿀지, 언제 안 좋은 소식을 전할지, 언제 일을 시작할지. 타이밍은 과학이다. 타이밍의 과학은 인간이 더 영리하게 일하고 더 잘 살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최신의 학문이다. 이 타이밍을 알기 위해 당신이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아침형 인간인가요? 올빼미형 인간인가요? 다니엘 핑크는 간단한 방법으로 이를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학교나 직장에 갈 필요가 없는 휴일을 떠올려 봅시다. 원하는 시간에 자고 일어날 수 있었던 휴일을요. 자, 다음 세 가지 질문에 답해 봅시다. 하나, 보통 몇 시에 잠자리에 드나요? 둘, 보통 몇 시에 일어나나요? 셋, 위의 두 시간의 중간은 몇 시인가요? 제 경우에는 새벽 3시에 자서 11시에 일어나니 중간 시간은 아침 7시네요. 당신은 몇 시인가요? 다음 도표에서 당신의 위치를 찾아보세요. 당신의 답이 3시 30분에서 5시 사이라면 당신은 종달새도 올빼미도 아닌 제3의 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여기에 속해 있죠. 단 14%의 사람만이 종달새형으로 나왔습니다.
자, 먼저 종달새와 제3의 새에 해당하는 사람들, 즉 80%를 위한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인지 능력 및 분석 능력에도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 능력은 늦은 오전이나 정오에 최고조에 이르다가 뇌의 각성도가 내려가면서 오후 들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니 머리를 많이 써야 하는 일이 있으면 오전에 해야 합니다. 수학 문제를 풀거나 레포트를 써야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아침에 하는 게 좋죠. 3시에서 5시에는 중요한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분도 나빠지고 머리도 같이 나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만약 이때 중요한 업무를 꼭 해야 한다면 뒤에 나오는 휴식법을 활용하세요. 번쩍이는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할 때면 다시 기분이 좋아지는 5시 이후가 좋습니다. 창의력은 머리를 많이 쓰는 것보다는 여러 아이디어를 연결할 때 나오는데요. 분석 능력이 떨어졌지만 기분은 좋은 오후 5시 이후가 적합한 시기라고 합니다. 그럼 저와 같은 올빼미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올빼미 부류의 사람들은 아침을 싫어하고 늦은 오후나 초저녁이 돼서야 두뇌가 제 기량을 발휘합니다. 그러니 종달새와는 반대로 머리를 써야 하는 일은 저녁에, 창의성이 필요한 일은 아침에 하는 게 좋습니다. 하루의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느낌이 이제 오시나요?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종달새든 올빼미든 오후 시간이 최저점이라는 것입니다. 한창 공부하거나 일해야 하는 시기인 이때 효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언제 할 것인가에서 저자는 자신만의 비법을 풀어놓습니다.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바로 낮잠을 잔다고 하여 일명 나푸치노입니다. 최저점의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는 회복성 브레이크를 반드시 걸어야 합니다. 간단하게 휴식하는 것이죠. 잠시 물을 뜨러 정수기로 가는 것도 좋고 산책하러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중 저자는 낮잠 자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10분에서 20분까지의 낮잠은 인지 능력을 급격히 회복시킵니다. 낮잠 자기 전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증폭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카페인이 혈관에 골고루 퍼지는 시간이 25분이기 때문에 커피 한 잔 마시고 낮잠을 자고 나면 뇌가 아주 잘 돌아가죠. 이는 여러 실험으로도 밝혀낸 사실입니다. 다음부터 오후의 기분이 최저점을 찍었다 싶으면 저자와 같이 나푸치노 한 잔 해보는 것 어떨까요? 하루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타이밍이 있습니다. 머리를 많이 써야 할 때, 브레이크를 걸어야 할 때, 창의적인 일을 해야 할 때 등이요. 책 언제 할 것인가는 하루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에 있어서 시작해야 하는 타이밍, 끝내야 하는 타이밍, 슬럼프에서 빠져나와야 할 타이밍까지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how to, 어떻게 할 것인가 보다 when to, 언제 할 것인가를 고민해보는 것 어떨까요? 타이밍 한번 제대로 잡기를 기원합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